뭐 없을 것 같았는데 뭐 또 자랑할 곳이 있네요. 이 공간은 정말 실제 많은 분들이 정말 이 공간을 사랑해주고 계셔요. 이름하여 힐링룸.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체어가 두 개 있는데요. 엄청 편해요. 진짜 정말 와, 이거 지금 홈쇼핑 아니에요? 네, 오, 와, 떠있는 무중력 상태에 다리 짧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무중력 상태인 것 같은 이 편안함에, 그러니까 오셔갖고 바로 여기로 직행하는 분들이 많아요. 이 공간을 일단 의자 편하다고 하시고, 뭐 꽃들 있잖아요. 화분들 있고, 또 사실 저기 유리가 엄청 큰 유리가 있어요. 와, 저 여기 오랜만에 왔나 보네요. 하늘이 이렇게 잘 보이다니. 그런 공간입니다. 힐링룸, 힐링룸. 대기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 않는, 네. 진료 마치고도 잠깐 앉았다가 가시기도 하고. 네, 여기는 당연히 우리 오시는 분들 위해서 만든 공간. 자랑 하나 더 할게요. 대개는 원장 진료실이 이렇게 창 있는 방을 많이 쓰긴 하는데, 제가 이 공간을 양보했습니다. 저는 저기 이제, 네, 진료실 쓰고 있고요.